여기 있다! 오, 여기 뚫려 있었구나. 몰랐어. 뭐야. 어머, 어머. 우와, 사람 많다. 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사람이 많으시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
아, 이거 슈퍼스타가 지금. 아, 감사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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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어머, 어머.
말씀하셔야지. 그럼 내가 여기 레드카펫 깔아놨죠.
<laughs> 너무 좋다. 화장도 싹 했네.
또 먹어, 먹어.
아니야, 나는 괜찮아.
아, 고마워. 낯가리는 사람이.
<laughs> 신기하다.
어떻게 최고 소개해주실까?
어?
네, 최고 소개해주시고 남자들.
그래? 저 뭐야? 소녀시대 임윤아 뭐야?
내 친구. 내 아는
아, 진짜 임윤아가 아니고? 나 오늘 끼도 부리고 왔는데. 소개해줄 사람 없어?
이거 먹어야지.
야, 이런 것도 하기 좀 신경 쓰였겠다.
해야지.
언니 다 왔어?
언니들 오지 말라 그랬어.
아, 그래?
오픈을 한다길래. 내가 그래서 너한테도 미안해가지고.
셋이신 거지. 나는 맨날 바깥에 있지, 나도 야외. 나 맨날 야외.
누가 제일 싫어?
아유, 무슨 소리야. 우리 저 슈퍼스타님께 인사했어요?
무임술차 검색해, 무임술차.
구독 좀 해주세요. 아니, 했다고.
구독, 좋아요, 꾹꾹.
아니, 형수도 팬싱 유튜브 해야 되겠네.
원래 알고 있었던 거지. 유튜브 하면 당연하더라고요. 무임술차 아니야?
아, 알고 있었지.
아니,
얘가 한번 갔다 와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 그거야. 그것만 있어. 나 진짜. 서울 도너츠.
서울 도너츠입니다.
서울 도너츠.
몇 개 부렸는데 소개해줄 거 없니?
몇 명 소개시켜줘.
뭐라고?
몇 명 소개시켜주냐고. 저기 많은데.
골라봐요?
골라봐.
솔로요? 근데 내가 속눈썹 붙이고 왔어.
아, 안 붙이는 게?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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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넌 화장 전문이니까.
아니, 나는 이게 이뻐. 딱 오늘이 딱 예뻐.
너는 속눈썹 붙인 게 이뻐.
나? 어. 잘 붙여봐. 잘 붙여. 화장해줄까? 나 화장품 있는데?
나 좀 어디를 붙여야 돼?
아, 근데 어디가?
아니.
한 돌려야 되거든. 팬츠 초등학교 앞에서. 소세지 어디 학교 다녀? 그 앞으로 가야겠다.
거기.
뭐 마실 거 없어?
뭐야? 뭐?
근데 이런 거 안 마셔가지고.
나 이런 건 안 먹고.
커피도 안 먹고?
이런 거 안 먹고. 이게 뭐야, 술이야?
어, 술인가 봐. 하나 가져가.
뭔데, 무슨 술이야?
몰라. 그냥 태준이가 사왔어. 신랑이.
대표님, 저 갈게요.
아, 벌써 가면 안 되는데.
왜요?
아, 인사시킬 사람이 많은데 지금.
사인 받아, 사인.
아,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면 돼. 같이 타고 가. 아, 내가 같이 1차까지 갈게. 차 어디 있어?
저희
우리 대구대, 난 찍어봐. 대구대학교 펜싱 감독님.
정말요? 지금 감독님이세요?
그리고 국가대표 엄청 오래 했어.
악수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 진짜?
국가대표 엄청 오래 했어. 펜싱에 유명하신 분이셔.
성함이 어떻게 되는데?
김효곤.
<laughs> 아, 진짜?
아시안 게임 금메달리스트 2014년.
진짜로?
대구대 화이팅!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laughs> 저랑 할까요? 대구대 화이팅 할까요? <laughs>
이게 막 식은땀 나려고 해. 이런 이미지 아니야.
여기를 다시 오다니 지금 강제로 펜싱을 배워야 됩니다. 뭐야, 깜짝이야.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여기 계신지 몰랐네. 아, 전단지를 봐야지. 안녕. 은율이구나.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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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원래 주인공은 늦게 도착하는 거잖아요. <laughs>
펜싱 신어. 내가 빨았거든?
네.
슈퍼스타 나이키 신으세요.
감사합니다.
끈 묶어드려?
<laughs> 괜찮습니다.
네, 이거 안녕하세요 했어?
했지. 얘는 기억도 못할 거야. 여기저기 <laughs> 가지고 기억도 못.
알지. 밴드에서 다 봤어. 그치?
아, 진짜? 이거 해. 이거 저거 신어.
또 나올 것 같아. 엄마 운전 막 해가지고. 안 나와. 안 나오지. 잠깐.
하나, 둘, 셋, 넷. 샬롯 하면 마스크를 향해 상대를 향해서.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반대로. 아니, 반대로, 반대로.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도착했다는 카톡. 아이고. 아이씨, 벌레. 날파리. 나 지금 미용실도 갔다 왔거든요. 근데 기어 갔다 왔어요. 원래 근육통은 알코올과 닭발로 샤샤샤. 짜자잔.
닭발. 1, 2, 3, 4, bubble, bubble. 여기 마요네즈가 안 담겨 있구나. 맛있겠다. 밥 짱만 한 두 공기 되는 것 같은데? 아저씨 주먹밥 하나 드세요. 댄싱 그거를 운동하고 지금 딱 다음 날이 아니에요. 다다음 날이에요. 근데 내가 왜 아직도 다리가 호들호들 떨리냐? 난 모르지. 다리가 어디가 떨리냐면요, 요 앞쪽, 요쪽이 되게 아파요. 가만히 있어도 아파. 왜 그러지? 내 다리가 이상한가? 이 근육통에 이게 칼로리를 되게 많이 소비하는 것 같아요. 원래 머리를 어제 자르려고 그랬는데 어젠 도저히 못하겠다 가지고. 제 그 댓글에 이렇게 다시는 거야. 댓글이 아니라 DM을 보내셨나? 스프랑 소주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런 거예요. 근데 스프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것만 찍어 먹는데 너무 맵다. 와, 마요네즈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지금 따가지고 있어.
한 번 더. 이 밥이 진짜 맛있어. 집에서 한 밥은 질잖아요. 그렇게 좋은 쌀도 아닐 텐데 왜 이렇게 맛있지? 꼬들꼬들해가지고. 이거 그냥 안 먹을래. 옥수수콘도 넣고 과자도 넣고 다 넣어야 돼. 진정하고, 내가 먹느라 정신 팔려서 친구한테 축하한단 말도 못했네. 우리 그 친구 있잖아. 서울 도너츠 친구가 원래는 그 부부가 다 펜싱을 했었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뭐 도너츠도 하고 뭐 이런 거 했는데 정말 자신들이 잘하고 원했던 펜싱 클럽을 오픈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갑자기 막 뭐가 막 카톡 프로필이 막 계속 바뀌고 막 인스타로 엄청 막 이렇게 뭐가 올라오는 거야, 펜싱에서. 뭐 하냐고. <laughs> 근데 오픈한대요. 내가 미쳤다. 정말 그 열정을, 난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왜 내 주변엔 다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밖에 없어? 친구 두 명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한 명은 그 둘째 딸 난 그때 제주도에서 만났던 그 친구도 대기업에 어디 다니다가 점프한다고 대기업 지금 다니는데 그 대기업에도 만족을 못해. 또 또 다른 데 옮길 거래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에 비해서 정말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서 그냥 내 주어진 내 앞에 소주를 열심히 먹는 것 같아요. 진짜로. 그 우리 도너츠 친구도 지치지 않나? 다들 짜게 있어서 안 지치나? 나만 지쳐요? 나 사실 요즘 조금 지쳤었거든요. <laughs> 사람들은 웃길 거야. 너가 뭐 한 게 있다고 그냥 알바나 하고 편하게 술이나 먹는 주제에 뭐가 지쳐 뭐가 힘들어 이러는데 마음이 지쳤었어요. 그래서 여행을 자주 다녔던 것도 사실은 그냥 좀 너무 쳇바퀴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데 나름대로의 뭐 취미 생활도 하고 뭐 또 여행도 가고 이러면서 한번 팍 이렇게 조금 힐링을 주고 다시 원위치로 가고 이러잖아요. 저는 그게 이제 취미가 없으니까 안 해본 거 해보자 해서 혼자 1박 여행? 혼자 1박 진짜 안 하는데 해봤고, 그냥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어쨌든 친구가 대단하다. 그래서 친구가 제발 배우러 오래요. 펜싱도 알지도 못하는데. 그래서 그래, 오픈했으니까 내가 배우러 가줄게 했는데 <laughs> 그 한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냐. 1시간 넘게 수업한 것 같은데 너무 힘들어서 진짜 경기 보고 이러면은 나는 팔 운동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야, 하체 운동이야. 펜싱은 봐봐요. 내가 뭘 배웠냐면 이렇게 단어 까먹어서 이렇게 하고 인사하는 걸 이렇게 했나? 뒷다리로 인사 이렇게 했나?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거밖에 못했어. 아, 다리 너무 아파요. 난 솔직히 평소에 스트레칭 매일 하거든요. 나 다리 잘 찢어. 근데 왜 그거는, 아, 왜 이렇게 오빠 나 다리 잘 찢죠? 이것 봐, 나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단 말이에요. 근데 찌지게 아파. 지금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여기 종아리 밑에부터 무릎 밑에부터 내가 뭐 중심을 잘못 잡았나? 근데 이거 먹으니까 좀 풀린 것 같아요. 아, 너무 힘들었다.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연락하지 말라 그랬어요. 차단했어 내가. <laughs> 친구가 일주일에 한두 번 무조건 나오라고 그랬거든요. 친구 인연 끊길 뻔했습니다. 저는 이제 펜싱 클럽을 못 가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가세요. 1회 무료 체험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1회 무료 체험권 했다가 다 나가 떨어진다. 근육통 생겨서. 그러고 보니까 닭발 안 넣네. 좀 힘드니까 먹는 데 집중할게요. 어차피 여러분들도 그런 거 말했잖아요. 나 좀 입 닫고 있으라며요. 이렇게 됐어. 잘 자요 우리 애기. 근데 우리 친구 애기, 우리 첫째 딸 특히 완전 이제 키가 똑같더만. 초딩인데. 내가 맨날 똥기저귀 갈아주러 가고 영상 보시죠. 계절을 안 타요. 뭐 이제 가을이라서 또 우울하다는 분도 많으실 텐데 가을이라고 겨울이라고 우울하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런 우중충한 날씨, 고스톱 같은데? 나 고스톱 잘 치는데. 초딩 때 내가 친구한테 배웠거든요. 타짜이가 있었어, 초딩 때. 맨날 걔네 집 가서 방과 후에 고스톱 100원 4개 하는 게 엄청 재밌었는데. 그래서 비행을 즐길 시간이 없었어. 참 고마운 친구야. 고스톱으로 그 시간을 다 날려서 초딩 때. 딱 발등이 아니라 발등 오른쪽. 이 오른쪽 이렇게 당겨서 이걸 계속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계속 했는데 아! 아파. 못하겠어. 체력이 장난 아닌 줄 알았어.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제 친구가 펜싱했거든요. 그러니까 펜싱하는 모습을 한 번도 못 봤어. 이번에 배우면서 처음 본 거거든요. 너무 멋있더라고. 솔직히 말하면 도넛을 만들고 판매할 때의 모습보다 펜싱을 하는 모습이 더 애가 행복해 보여. 이건 제 의견입니다. 남들이 날 봤을 때 소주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보이겠지. 그거랑 똑같은 건 아닌데 걔한테 그 추진력에 두 손 두 발 들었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실 밥이 제일 맛있다, 닭발보다. 근데 밥을 못 먹잖아요. 집에 밥이 없어서. 요즘 뭐 먹고 사는 줄 알아요? 닭가슴살 핫도그. 그리고 한 개씩 먹으면 그냥 한 끼 먹는, 밥 한 끼 먹는 거예요. 간단해. 그냥 1, 2분 데워가지고 케첩만 뿌려서 먹으면 맛있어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타락하지 마세요. 밥이 없으면 직접 밥을 하면 되지 저처럼 무식하게 밥 없다고 밥 안 먹지 마세요. 그래서 걱정이야. 독립하면 안 먹겠지. <laughs> 밥 안 하겠지. 그럼 독립할 거예요. 2028년도에. 준비를 해야지. 어떻게 똑딱 한다고 독립을 하나. 위치도 보고 돈도 보고. 돈이 제일 중요하지 뭐. <coughs> 둘째 아기 낳은 친구가 보험 알려줬어요. 아, 무슨 보험이지? 시험관하면 분명히 드신 분이 있을 거야. 이번에 생긴 거라 그랬는데 시험관하면 얼마 주고 출산하면 얼마 주고 보험 원래 들었던 분한테도 연락이 왔을 거예요. 이 보험이 출시됐다. 근데 내 나이가 40 전에 올해까지는 들어야 된다 그러던데 고민하고 있거든요. 적립형이 아니라 돈 내면 없어지는 건데 근데 내가 과연 출산을 할 수 있을까?
하지만 들긴 들라고요. 내가 믿을 건 뭐 보험밖에 더 있어요? 출산을 안 하더라도 그냥 그 마음의 안정값이라 생각해요. 그냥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근데 나 결혼 못할 것 같아요. <laughs> 그렇다고 내가 막 돈이 엄청 많아서 사유리님처럼 정자 기증 받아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런 사람 있으면 저런 사람이 있는 거지. 나 같은 사람 어쩔 수 없는 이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왜 이렇게 이쪽으로 샜냐? 그래도 저는 이 초딩 때부터 이 방 한 칸에서 제 꿈을 키웠어요. 꿈이 수백 번 바뀌었지만 지금도 새로운 꿈이 있잖아요. 내가 꿈을 이루던 말곤 상관없어. 내가 꿈꾸는 게 중요해. 지금 꿈은 독립, 연애. 솔직히 결혼은 너무 멀고 연애. 결혼하면 좋고 애 낳으면 좋고 다 좋지. 내가 친구한테 연락했거든요. 아까. 이틀을 기다렸는데 눈 너무 아프다. 하지만 또 나오래요. 체육인들은 이 멘탈이 달라. 그리고 제가 미용실 갔다 왔잖아요. 근데 미용실에서는 항상 머리 자르면 에센스 해주잖아요. 미스트인지. 향이 너무 좋아. 그래서 내가 물어봤거든요. 나 이거 집착 심하거든요, 이런 거. 미스트 쓰는 게 있는데 향이 너무 약하고 어쨌든 점점 지겨워지잖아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향을 바꿔줘야지. 물어봤더니 시중에는 안 파는 영업사원분들이 파는 거래요. 나는 그런 게 있는지 몰랐네. 영업사원들이 뭐 이제 미용실 돌아다니면서 에센스, 미스트 이런 걸 판매하시나 봐요. 할 수 없어요. 그랬더니 이제 판매 이게 해주시겠다고 해서 가야 돼. 너무 향이 너무 좋아. 제가 갔을 때 저처럼 처음 배우는 분도 있었고 정말 일반인인데 일반인 대회가 있나 봐요. 그냥 전문가. 나는 그냥 칼싸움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이건 다리 싸움이었어. 다리 이거는 와. 그래서 체육인들이 그렇게 몸이 좋구나. 하체가 그렇게 튼튼해. 맞잖아요. 내가 틀린 말 한 거 아니잖아요. 나 다시 미용실 가야 돼. 갈 수 있다. 근육통이라는 건 어차피 시간 지나면 희미해지게 돼 있어요. 나의 대가리처럼. 아니면 그런 걸 수도 있어. 제가 어젠가 엄청 걸었거든요. 나 어디 갔다 왔더라 어제? 그 2만 보 걸었어. 그거랑 겹쳐서 이런 건가? 이건 또 어떻게 치우냐? 찹찹 구독, 찹찹 좋아요. 가자!